반갑습니다. 슈퍼맨 부동산입니다.
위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구월 서초등학교와 인천고등학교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상인천여중, 동인천중학교, 제물포여중도 가까이에 있는 학세권 지역입니다. 석바위공원과 인천중앙공원이 가까운 숲세권 지역이기도 합니다. 석바위 시장역까지 십 분 정도 걸리고요. 예술회관역까지도 십 분 정도 걸립니다. 홈플러스도 걸어갈 수 있는데요. 구 분 정도 걸립니다. 매물 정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주안동 칠공삼공 주안 캐슬앤더샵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준공되었고요. 총 십 층 건물 중 해당 층 구 층입니다. 매매 사억 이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아파트 등기이고요. 전용면적 오십구 점 육사삼팔 제곱미터, 오십구 B타입 이십오 평형입니다. 방 셋, 주방, 거실, 화장실 둘, 베란다 한 곳, 다용도실, 파우더룸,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는 구조입니다. 석바위 시장역과 예술회관역을 걸어갈 수 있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내부 상태 최상이고요. 현재 공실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보여드릴 집 구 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신발장에는 전신 거울이 부착되어 있고요. 신발장 하부 수납도 가능해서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터치식 일괄 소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현관 입구 쪽에 침실 두 곳과 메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주안 캐슬앤더샵 이십오 평형 오십구 B타입입니다. 방 셋, 주방, 거실, 화장실 둘, 베란다 한 곳, 다용도실 한 곳, 파우더룸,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는 구조입니다. 거실은 남동향으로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거실 폭은 약 삼 점 육 미터, 이쪽 소파 자리는 약 이 점 팔 미터, 이쪽 아트월은 약 삼 점 사 미터. 거실 방향은 남동향이고요. 막힘없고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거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거실 커튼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바닥은 전체 고급 강마루로 시공되었습니다. 주방입니다. 냉장고 자리 두 대 확보되어 있습니다. 디귿자형의 싱크대입니다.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요. 옆쪽으로 사 인 식탁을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주방 환기 창문이 크게 뚫려 있습니다. 삼 구 가스레인지가 빌트인되어 있고요. 아래쪽에 오븐도 있습니다. 여기는 주방 옆쪽에 다용도실입니다. 큼직한 사이즈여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옆쪽으로 실외기실이 별도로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입니다. 크기는 약 삼 점 삼 미터에 삼 미터. 안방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에는 베란다가 딸려 있습니다. 전동 빨래 건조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대피 공간이 있는데요. 간이 창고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장대가 있고요. 안쪽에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안방의 서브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에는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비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줄눈 시공이 되어 있어서 예뻐 보이고요. 관리하기에도 좋아 보입니다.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는 두 번째 침실입니다. 크기는 약 이 점 사 미터에 삼 미터. 이 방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블라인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 창문은 남서향이고요. 막힘없는 시원한 view입니다. 방마다 개별 난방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현관 입구 쪽에 위치한 세 번째 침실입니다. 크기는 약 이 점 칠 미터에 이 점 사 미터. 이 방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에어컨은 총 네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마다 블라인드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방 창문도 남서향이고요. 막힘없는 뻥view입니다. 이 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관 입구 쪽에 위치한 메인 화장실입니다. 욕조가 있고요. 샤워 커튼도 있어서 물팀 방지에 좋을 것 같아 보입니다. 수압도 굉장히 좋습니다. 깔끔한 상태의 화장실입니다. 자, 정리해 드릴게요. 주안 캐슬앤더샵 이십오 평형 오십구 B타입입니다. 남동향 뻥view의 거실로 막힘없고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방셋, 주방, 거실, 화장실 둘, 베란다 한 곳, 다용도실 한 곳, 그리고 파우더룸, 드레스룸이 있는 구조입니다. 에어컨 총 네 대 설치되어 있고요. 방마다 블라인드도 설치되었습니다. 거의 새집 같은 공실 아파트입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고 실물 구경하러 오세요.